반갑습니다. 설날에 물 들어올 때 노젓고 있는 에러입니다. DeepSeek-R1 때문에 지금 충격이 어마어마한데 이게 가장 이 충격 포인트 중 하나가 바로 오픈소스로 풀었다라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벌써부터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이 소식 빠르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또 노를 젓고 있습니다. 바로 이 모델이죠. Run DeepSeek-R1. DeepSeek R1을 돌리는 데에 다이나믹 1.58bit을 사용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얘기가 뭔가 보면은 이게 오픈소스라 하더라도 이 DeepSeek R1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MoE 아키텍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6710억 개의 파라미터를 엄청나게 크게 갖고 있다. 그러면서 MoE 아키텍처로 저 거대한 파라미터 중에 일부가 활성화되면서 전문가 모델로서 수학할 때는 수학하고 코딩할 때는 코딩하고 이렇게 활성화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 용량 자체가 굉장히 크게 차지를 했었던 거죠. 바로 720GB의 메모리가 필요로 하다. 자, 여러분들이 AI 엔지니어고 집에 뭐 맥북이라던가 아니면 엔비디아 GPU라던가 여튼 메모리 용량이 720기가까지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잘 없잖아요. 그나마 맥북 프로라던가 아니면은 맥미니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여러 대 연동해가지고 메모리를 늘리는데, 지금 이러한 다이나믹 1.58bit이라는 이러한 기법을 통해가지고 용량을 131GB까지 줄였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사람들은 딥시크 사람들이 아니에요. Unsloth라고 하는 이런 AI 팀, 연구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원래 크기가 720기가인데 131기가로 거의 80%나 날려서 해도 성능이 유지되는 걸 만들었다라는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오픈소스니까 가져다 가지고 더 좋은 걸 만들어버린 사례죠. 전 세계가 난린데 지금 오픈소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OpenAI라던가 아니면 뭐 구글이라던가 이런 데서는 이거를 빨리빨리 이렇게 출시할 수 없는데 오픈소스 생태계가 이렇게 강력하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다이나믹 1.58bit이라고 했잖아요. 동적으로 할당한다는 이 동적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어떤 거는 좀 이제 비트를 높게 하고 어떤 거는 굉장히 낮게 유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가 여기 나오는데, 자, R1 아키텍처를 연구하니까 특정 레이어를 더 높게 quantization 한다. 그러니까 quantization 한다라는 말은 여러분 이 6100억 개의 이 파라미터라고 하는 것이 그 파라미터가 숫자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 숫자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을 원래는 이제 32비트, 16비트 이렇게 여러 개의 비트로 표현하면 할수록 숫자를 여러 개의 단위로 여러 개의 단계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당장에 구글에 quantization 이렇게 쳐보면은, 자, 이 튜토리얼 포인트라는 곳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원래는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것이 이 아날로그 신호라고 하면은, 자, 이런 신호, 이거는 여러분 단계가 있습니까? 이 세로축을 단계라고 하면은, 자, 얘가 0.01이라고 하면은 얘는 0.0001, 0.0001 계속 이게 계속 단계를 구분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메모리, digitalize 되어 있는 이 메모리는 digitize, 그러니까 양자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단계를 구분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quantization이라고 하죠. 근데 이거를 4비트로 하면은 제일 밑에 있는 거를 0000부터 맨 위에 있는 거를 1001, 그러니까 2의 4승 단계로 구분을 할 수 있다. 이게 quantization이죠. 이건 4비트 quantization 한 겁니다.
똑같은 것도 4비트가 아니라 이거를 2비트로 하면은 0001, 1011 이렇게 4단계로밖에 안 되니까 훨씬 더 이게 많이 근사화가 되겠죠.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정보를 나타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신 용량을 더 이제 줄일 수가 있으니까 더 작은 모델을 구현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게 어떤 것들은 4비트로 양자화를 하고 어떤 거는 1.5비트로 남겨두고 그냥 전부 다 다 후려쳐가지고 다 양자화를 막 짧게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해버리면은 모델이 깨져버린다. 그래서 동적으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어떤 거는 비트를 많이 남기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저것 시도를 했어요. 1.58비트부터 2.51비트, 요거는 이제 평균 수치로 보이는데 그렇게 할 때마다 디스크 사이즈가 얼마나 필요하냐? 131기가부터 212기가까지. 원래는 700, 800기가가 필요했는데 이렇게까지 줄일 수 있으니까 AI 엔지니어들이 뭐 맥 미니 뭐 여러 개를 연결하니 뭐 이렇게 하지 말고 굉장히 성능 좋은 맥북 한 대 이렇게 있어도 돌릴 수가 있을 가능성이 생겼다는 겁니다. 점차 온디바이스 AI가 빠르게 확산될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로 성능을 테스트 해봤더니 자, 딥씨크 오리지널이 이렇게 뭐 이렇게 피해가는 이런 거를 만들었나 봐요, 게임을. 근데 1.58비트로 양자화 한 것도 꽤나 성능이 괜찮다, 이렇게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모습을 이제 이미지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이 Flappy Bird 게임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피하는 거를 이렇게 만들었다라고 보는 건데 실제 숫자 테스트를 하지 않고 그냥 이제 게임을 생성하는 걸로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완전 똑같다라고 볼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까지 줄일 수 있다. 본인들 평가하기에 이 정도 줄이면은 아, 쓸만하겠다라는 형태로 얘기가 나온 거죠. 여기 핵심은 바로 dynamic quantization이라고 하는 건데 그냥 막 후려치지 말고 적당히 이제 잘 이게 성능이 잘 안 깨지게끔 유지를 하면서 해야 한다는 게 포인트예요. 딥씨크 자체도 그런 접근이죠. 강화학습을 하는데 그냥 막 후려치는 게 아니라 정교한 80만 개의 dataset을 가가지고 적당히 사전학습을 이렇게 해주고, 근데 이것도 제가 다음 영상 때 좀 말씀드릴 건데 이 80만 개의 dataset이라는 것도 결국 필요한데 이걸로 fine tuning을 하려면은 이 80만 개를 어떻게 생성하느냐, 요것도 굉장히 프론티어 모델을 사용을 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 줄일 수 있다 이게 아니라 굉장히 잘 만들어진 그런 AI 모델로부터 데이터를 생성해 와가지고 해야 성능이 좋다라는 얘기가 논문에 나와 있어요. 요건 따로 다룰게요. 그러면서 여기 DeepSeek-R1 아키텍처를 좀 살펴봤더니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렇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V3 모델 기반으로 해갖고 R1을 이렇게 해봤더니 우리가 이제 레이어라고 하는 게 이 모델의 어떤 특정 이 층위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층위들이 전부 다가 mixture of expert가 아니었다라는 얘기를 해요. 실제로 구분해보니까 자, 이런 것도 공개를 하니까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OpenAI는 공개 안 하잖아요. 제미나이도 공개 안 하고. 근데 얘네들 보니까 처음에는 완전히 빡빡하게 생겼다. 굉장히 dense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했던 거예요. 첫 번째 세 개의 dense한 레이어는 그냥 4비트나 6비트로 남겨두고, 그다음에 MOE layer 같은 경우에는 6비트를 사용하고, 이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아주 이 세밀하게 양자화를 해서 적용을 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쭉쭉쭉쭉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가중치의 한 대충 88%가 MOE 가중치로 남는데 요거는 1.58비트로 양자화한다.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줄일 수 있는 거를 확인했다. 그러니까 mixture of expert 모델이니까 이거를 이제 제대로 구동할 수 있을 만한 좀 정교한 부분들은 이제 높은 수준으로 이렇게 남겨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24GB CPU라든가 아니면 80기가짜리 GPU를 이용하면은 적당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추천을 하는 거는, 자, CPU만으로 돌리면은 조금 느리지만 사용할 수는 있다. 혹은 GPU가 있으면 훨씬 더 빠르니까 용량을 늘려갖고 80기가짜리를 쓰면은 온디바이스로 바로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이걸 실제로 사용을 하실 만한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일반 분들은 그냥 딥시크를 이용하지 뭐 이거를 뭐 내가 양자를 해갖고 하게 이거 개념도 어렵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그런 개념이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픈소스 모델이기 때문에 이 아키텍처를 분석해가지고 실제로 세밀하게 이분들이 엔지니어링을 해서 또 새로운 모델을 벌써 만들었다. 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렇게 오픈소스 진영의 침공이 시작되면은 기존 빅테크들이 이제 자기 자체적으로 이렇게 개선해서 공개하지 않고 하는 것보다 전 세계에 있는 AI 엔지니어들의 힘을 입어서 하면은 좀 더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초반에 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가 굉장히 빠르게 이게 퍼지기 시작했잖아요. 윈도우가 잘 나갈 때 리눅스 같은 경우에도 이 서버용으로 굉장히 빠르게 냈던 것이 이걸 누구나 가져와서 쓸 수가 있으니까 좀 더 개선된 모델을 이용해서 특정 분야에서는 이게 압도적으로 리눅스를 사용하게 되죠. 윈도우 서버를 잘 안 돌리잖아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빠르게 정리를 해보았고, 딥씨크 이후로 이후에 이제 중국이 뭐 키미 같은 이런 것들도 이제 출시를 하면서 점차 이제 경쟁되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 앞으로 이 오픈소스 생태계 쪽 이 진영과 기존의 이 빅테크 진영의 경쟁이 어떻게 될지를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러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